오르가즘의 그 이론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저도 산부인과 전문의를 맡다고 처음에 그랬죠. 이렇게 질이 좁아지거나 고추가 커서 피스톤 운동을 할 때 밀착도가 높아지고 터치감이 는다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오르가즘이 온다고 생각을 했고, 질성형했을 때 어떠세요? 물어보면 좋아졌어요 그러면은 당연히 오르가즘이 늘었다고 생각을 했죠. 근데 되게 이제 그 당시는 저의 느낌은 괜찮아요. 남성 파트너의 느낌만 좋으면 돼요. 그러는데 아무래도 질이 좁아지면 약간 밀착감이 있으니까 터치감이 이렇게 늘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남성분들이 좋아하는 경우가 있었어요. 그러면 남성이 좋아하니까 저도 좋다, 이런 이제 평가를 내리고 좋아졌다고 했는데, 질이 이렇게 좁아진다고 그래서 여성의 느낌의 변화가 있냐 그러면 변화가 없어요. 그 뭐냐면 터치가 뭐 좀 약하고 더 세게 눌러 대고 한다고 그래서 막 그게 쾌감이 있고 즐거움이 있고 막 여운이 있고 이런 건 아니잖아요. 우리 몸은 대부분 어느 부분이라 다 짚어보시면은 느낌이 약하거나 뭐 세거나 뭐 느낌 차이일 뿐이지 그래서 쾌감이 일어나지가 않잖아요. 근데 음핵하고 질은 어떤 터치를 좋은 느낌으로 컨버전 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개념이 변하게 되는 거죠. 터치가 세든 약하든 좋은 느낌이 생겨야 한다는 겁니다. 그 느낌 있죠. 뭐냐면 어떤 질에 터치가 됐을 때 좋은 느낌이 발생되는 거, 그것을 저는 이제 질 오르가즘이라고 저는 평가를 하고 있어요. 왜 그러냐면 좋은 느낌이 생기면요, 여운이라는 것도 있고요, 삽입하고 있는 내내 지루함이 없어요. 그 내가 어떤 성생활을 하는데 좀 빨리 끝냈으면 아 지루해 하는 그런 느낌이 든다면 그건 저는 질 오르가즘이라고 보지 않습니다. 내내 좋아야 돼요. 그 느낌의 변화가 뭐냐면 터치감이 아니고 그 터치가 됐을 때 좋은 느낌으로 컨버전 할 수 있는 역량을 이야기합니다.